켜주세요. 오, 완성!
야, 이렇게 금방 하는 것을.
수고하셨습니다.
끝! 불이 다른 데는 잘 들어오는데 얼마 전에 저기도 갈았고 다 잘 들어오는데 여기만 안 들어온다. 잠깐만 잡아줘. 그러면 여기를 열어보고, 오,
오,
오, 오, 그냥, 그냥 갖다 대니까 그냥 열리는데?
한 번에 열려? 뭐, 그건 유리야? 아니면 플라스틱이야?
플라스틱. 오, 이거 뭐 안전기 같은 것도 있고.
원래 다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똑같은 거를 검색해서 사면 될 것 같아. 음, 이렇게 생겼네. 이게, 이게 무슨, 이걸 뭐라 그래야 돼, 이거? 이렇게 스프링 같이 생겨갖고.
뭐야 그게? 자세히 보여줘.
보여?
오.
그래서 이게 이 양쪽에 달려서 이렇게 접어갖고 위에 올리면 되는가 봐.
어. 아, 그게 매립형이야, 그러면?
어,
아, 간단하다, 되게.
다시, 다시 넣어갖고 똑같은 버전 사서 새로 달아야겠다.
아,
어, 뭐야, 이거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넣어야 될 것 같아. 오, 됐다. 쑥 들어가고 쑥 나오고 그러네.
오, 설치도 간단하겠다.
이게 사이즈, 사이즈만 좀 재봐야지. 십, 십칠 점 오? 십칠 점 오? 지름이 십칠 점 오네. 그거 사면 될 것 같아. 오, 차단기 조명을 로 안 놀라겠지?
아,
조명을 짠. 어이구.
개봉, 박두.
이거 차단기 내리고 옆에 이거 이거 있잖아. 이렇게 하는 거. 아, 이걸 빼. 이거 이거 연결된 거.
어,
이렇게 눌러갖고 이렇게 눌러서 쑥, 쑥 빠져.
떡. 오, 밑에 건 버리고,
음, 이거는 이제 안녕해야지.
그게 이제 엘이디를 사면은 그렇게 세트, 그게 통째로 와서 저 위에 선에다가 꽂으면 되는 거야?
그치. 음.
아, 그걸 먼저 단독으로 꽂고
나도 이거 내가 전문가가 아니니까 뭘 먼저 하고 그런 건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하면 돼.
구분 없이 그냥 쑤시면 되는 거잖아, 두 칸에다가.
나 이거 한 칸으로 넣고 있어 지금 이거는. 이게, 이게 보면은 두 칸짜리가 있고 한 칸짜리가 있는데 뭐 크게 뭐 없는 것 같더라고.
하나하나, 전선 하나에.
이렇게 안 물려주고 되게 쉬워. 이건 진짜 처음 하는 나도 이렇게 금방 하니까. 그리고 이게 보면은 선이 세 개거든? 처음에 나도 좀 당황했는데 이건 접지선이라고. 어디 연결해야 되는데 연결할 데가 어디야? 접지선.
안 보여, 손 때문에.
어. 그리고 여기 이게 전, 전선이 이거로 연결하면 안 돼. 이걸로 해야 돼, 이걸로. 이거 두 개.
검정색, 흰색.
아니, 아니 다를 수도 있어, 딴 거는. 어. 그리고 여기 이걸 눌러서, 눌러서 여기 구멍에다가 쏙 넣어서 딱 놓으면 딱 안 물려.
어.
여기를 다시 여기, 여기를 누른, 누른 다음에 여기 두, 여기 구멍에다 넣고 다시 딱 놓으면 딱 안 물려, 이렇게.
오, 끝이야?
어, 그죠?
너, 넣어봐.
진짜, 진짜 금방 해.
아, 지금.
한번 불 한번 다 켜볼게.
어. 아유, 켜보자. 오, 됐다!
됐지?
어, 안 보여, 잘. 초점이 흐려졌어. 오!
됐지?
어.
어, 이제, 이제 위에 올려야겠다. 올리는 것도 쉽잖아.
어.
아, 요 상태에서 올려볼까, 그냥?
어.
어, 이렇게 밝냐, 이거.
<laughs> 엘이디잖아.
야, 이거 참 불 끄면 될 것 같아. <laughs> 너무 밝아.
<laughs>
잠깐만. 나 불안해. 불안해.
겁이 많으시네요. <laughs>
<laughs> 나 불안해. 아, 근데 혹시 모르잖아. 전선 만질 수도 있어.
그냥 팍 갖다 꽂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이거 있잖아, 이거, 이거, 이거.
그걸 눌러서
어, 이거를 이렇게 눌러갖고 다시 우, 우겨 넣으면 돼. 이렇게.
우겨 넣는데.
어, 이렇게.
오, 근데 그 딱 고정이 돼.
근데 저거 딱 들어가잖아, 와.
신기하다.
다시 켜볼게.
다시 튀어나올 줄 알았어. 빠밤빰빰빰. 짜잔! 켜주세요. 오, 완성!
아, 이렇게 금방 하는 것은
수고하셨습니다.
음, 끝.